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입니다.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네. 요거는 썬데이 자켓.
네.
이 자켓이 이게 뭐 짧고 하면 작은 옷 같지만 꽤 사이즈가 좋아요.
아,
그래서 조금 크신 분도 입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너무 멋있죠.
썬데이 자켓. 이게 아주 퀼팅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도톰해 가지고 간절기에 꼭 필요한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지금 얘가 약간 저기 물결식으로 이렇게 모양이 됐거든요.
네. 네. 네네. 네. 네.
보이시나요, 거기?
네네. 네.
이 겉에 나염도 똑같아요.
네네.
지금 이 나염이 약간 검정하고 나염이 들어서 안 보이시는데 똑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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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똑같이 보여갖고 여기에다가 보면 이렇게 지금 체리에다 입었죠.
네네. 네. 네.
약간 핑크 컬러가 들어갔잖아요.
네네.
이렇게 입은 게 좀 촌스러운가요? 좀 이상한가요?
너무 이쁘죠? 네.
거기 진짜 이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거기에다
완전히 누빔을 해가지고, 네. 아주
우리 레스를 또 달았잖아요.
레스를 붙여서 이렇게.
레스 다른 데다가 진짜 옷 자체가 진짜 고급스럽게 이렇게 지금 보이잖아요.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진짜 이렇게 입으면 더 이상 입을 게 없어.
네. 네. 네.
여기에다 스카프나 하나 하시던지 안 하셔도 그냥 이렇게 해서 진짜 어디 가셔도 상당히 이쁘죠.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응, 응, 네, 진짜
요번 추위만 지나시면 이렇게만 입고 다니셔도 훌륭하겠죠? 네. 이번 추위만 지나시면은, 네.
이런 원단에 이 나염에 이 디자인에서 이 가격에 진짜 누구는 타협 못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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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는 만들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뭐 저희는, 저희가 이런 거는 100% 저희 공장에서 디자이너 있고 패턴사가 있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그렇지, 이런 가격이 어떻게 만듭니까?
그리고 우리 응, 응, 응.
이렇게 또,
그리고 우리가 내년에 또 이 원단을 다른 디자인하면요, 우리가 이쁜 가격, 착한 가격 준다도 이 가격에 못 드려.
네. 아니, 어떻게 그러면, 네.
원단값이 올라가갖고 올라가는데 어떻게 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고객님 보통 보면요, 물가가 다 오르면 얘도 올라가요.
네, 그렇습니다.
뭐 어떤 건 올라가고 어떤 건 안 올라가고 그렇지가 않잖아요.
네네. 저희 상품은, 네, 네,
그래갖고 요렇게 제가 이쁜 가격, 만옥에서 이쁜 가격 드릴 적에는요, 진짜 구매하세요.
네. 아니, 지금은, 네, 네.
안 하시면 우리 고객님 손해야. 손해야.
지금은 이게 다, 뭐 거의 40%, 50% 세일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다시는, 이런 기회가 없다.
진짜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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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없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없죠. 두 번 다시는 이런 옷이 어디서 나와.
이게 뭐, 네, 네.
이런 옷이 진짜 이쁜 가격.
뭐,
아니, 내가 지금 금방 그러잖아. 우리 고객님 이거하고 이렇게 저게 구매를 안 하시면 내가 손해보신다고 했잖아. 두 번 다시는.
맞습니다. 네,
내년에 이 옷이 다시 이 원단에서 다른 디자인이 나오면 세일 드려도 이 가격에 못 드려.
네. 아, 이게 아니라, 저거, 요런 거는 이제 매장에 가시면은 보통 18만 원에서 한 20만 원 이렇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원단 올라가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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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희가 뭐 그런 상품을 만드는 거지, 이거 뭐 5만 원짜리, 3만 원짜리 이런 거 만드는 업체가 아닙니다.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썬데이 자켓, 네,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진짜 이거 너무, 네, 네, 여기 있으면서 너무 귀엽죠.
59,000원 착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데나 괜찮죠. 네, 네, 안녕.
네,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